아, 하필이면 레드 존이네. 아, 왜 레드? 아,
괜찮아요. 우리도 같이 그 춤을 춥시다. 앉아야 돼요. 앉아야 돼요.
진짜 이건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 아, 이거.
진짜 이거 하면 안 맞아, 안 맞아. 아, 진짜 안 맞아요.
아, 오지 마세요.
<laughs>
오면 쏠 거야.
여기 들어가시면 되지 않아?
빨리요.
아, 아,
저 빨리 안 그래도.
와!
와!
우와!
내가 말했잖아.
우와!
<laughs> 병원 병원. 적을 만나 주먹으로 다 죽여감. 어, 뭐야, 왜 이렇게 많어? 이거 몇 명이야? 어, 안돼 안돼. <laughs>
걱정 마세요.
아, 겁나 웃겨.
보는 사람 입장에서 제일 잘만. 여기 2대1임. 여기 2대1임. 뒤질래?
이 새끼 나갔음. 저 새끼 졸라팀. 장난 아님. 지금 빛의 속도로 팀.
어디.
그쪽으로 가고 있어요. 그쪽으로 갔어요.
오케이. Bye bye guys!
홍천님한테 갔어. 예, 그래.
Bye bye!
<laughs> 둘 다 <laughs> 주먹으로 마무리한대.
쟨 뒤졌어.
<laughs>
Bye bye!
어, 저기도 열려있는데?
그렇다는 건 있어.
아, 나왔다. 왼쪽에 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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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질꾸라지가 너무 웃긴데? <laughs> 팬티 입고 <laughs> 존나 웃겨.
쉣, 나 뒷문에 내리는데? 쉣! 그렇지! 그렇지! 이게 바로 콩천. 아! 이게 바로 콩천. 털렸다고 생각할 때가 안 털린 거다. 야호! 새끼가 어딜 새끼야! 다 보이게 던지고 있어! 오! 두 번 아니잖아요!
실화냐, 콩천아! 아, 송천아! 이 새끼만 죽여야지. 내려온나? 뚜시. 남자도 여자 앞에선 찍소리도. 뭐야? 어디 가세요? <laughs> 일로와, 니 총 없잖아. 여기 총 없어, 병신. <laughs> 뚜시! 뚜시! <laughs> 야, 아프다서 좋아요. 좋은데. 어? 지금 날씨 너무. 내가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되지? 호호호! 빠가이로! 빠가이로! 개빠가이로! 코노야로! 니가 나를 맞출 수 있냐로! 병신! 아! 오! 오! 씨! 감사합니다, 호랑이님! 바이바이.